진짜?
어. 오늘은 진짜 아침에 은행 가는데 오늘은 하늘이 보이더라.
너무 커. 아, 무너질 것 같아.
확실히 공기가 다르더라 진짜.
무너질 것 같아.
어.
아무것도 안 보여. 이렇게 됐어.
<laughs>
아무것도 안 보여. 위에 맞쪽에
공항에 공항에서 내려서 집까지 두 시간 걸렸거든.
어.
<laughs> 여기 지나가는데 내가 오! 오! 하면서 사진 가니까 우리 아빠가 아유 촌놈들. <laughs> 밴쿠버 촌놈들 이러면서 창문 열어주고 맨날 창문 열면 더 창피하잖아.
고맙습니다.
석촌호수는 남아있긴 남아있어?
그럼.
석촌호수는 안 무너졌어? <laughs> 뭐 집안이 더 내려앉다거나.
자, 저 문으로 들어갔어요.
와, 우리 애들이 아파트에서 뛰지를 못해서 요새. 너네 아파트에 이사 갔어?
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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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우리 왜 아파트에 이사 갔냐고? 아니, 친정집.
아, 지금 출석지.
봐봐, 여기는 니네들이 못 본 것들이 많아. 조심해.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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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으로 걸어가. 걸어가. 걸어야 돼. 삼 인 초가 금지래.
애들 앞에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걸어가고 있어.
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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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배터리가 되게 오래 남아있네.
여기. 여기서 저기, 시, 저기 해서. 지, 되나요? 위에?
어디 방문하세요?
삼십일 층이요.
푸드코트 가세요? 성인 몇 분이세요?
네. 저희 네 명이요.
성함 말씀해 주세요.
김영범입니다.
전화번호 말씀해 주세요.
공일공 팔칠팔구 구일이오.
네. 네. 나오실 때 반납해 주시면 되시고요.
아, 예.
성인분만 사용해 주세요.
네.
왼쪽에.
아, 신분증 안 해도 되네.
입주 그 제한이 있네, 올라가는 거. 아, 이거 해야 되는 거야?
해서
애들은 안 하고?
어디로?
절로 들어가면 될 거야, 아마. 맞나? <laughs> 아, 뭐. 삼십일 층 여기로 들어가나요? 어. 애들은 같이 들어가고.
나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여기로 와보네.
그러니까.
집이 여긴데도 와보지를 못했는데.
사 인 초가 금지랬는데 지금 몇 명 들어와 있니? 어? 너 손 빼, 손 빼.
애들, 애들 일 인으로 안 치고. 네.
목적증을
어?
등록 안 해도 되나?
자.
찍어서 올리세요. <laughs> 그냥 올라가네. 전망은 아니구나.
예, 여기가 이제 중간 전망이에요.
나 이거 미리 알았으면 나 그날 화요일에 왔을 때 나는 못 찾, 못 올라.
중간 중간에 못, 못 올라갈 뻔했네.
윤희야 여기 어디야? 그럴 뻔했네.
이게 약간 좀 복잡해. 그냥 올라가는 게
못 올 뻔했네.
왜, 왜, 왜 이렇게 만들어?
아니라 심-, 여기 인원 제한이 있거든.
어, 인원제가 있다고 돼 있네.
이백 명.
일 일 이백 명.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만 오픈.
야, 여기 푸드, 푸드코트인데 삼십일 층 거의 그냥 전망대야. 이거 말고 이제 저 위에 꼭대기층 전망대는 유료고.
맞아.
귀 괜찮아?
어, 이제 빨리 올라가네.
대만 대만 간 대만 백일 타워에서 그렇게 되잖아.
아, 이거 음.
사십일 층 스타벅스 올라갔다.
뿅.
어,
<laughs> 뿅.
아, 마카오 좀 출구구나.
자, 내리세요.
이런 엘리베이터가 없잖아.
그 미쯔비시에서 만들었는데?
자, 뭐 똑같아. 일로 글로 가. 글로 가. 그냥 다 이렇게 돌게 돼 있어.
아, 여기 커피숍 있구나.
스카이 삼십일.
여기서 커피 마실까? 왜 엔젤리너스야 근데?
이 안에 뭐 식당도 있고 카페도 있고 그냥 여기 이렇게 있어도 되고, 안에 들어가면 또 저렇게 전망 더 있고, 저녁에 해질 때쯤 이렇게 와가지고 가면 되게 좋아. <clears throat> 스카이 삼십일에 있는, 예, 식당, 카페 리스트입니다. 어, 신났어. 신났어. 음, 석촌호수가 내려다 보이고 아직 벚꽃은 안 폈네요.
그래도 날씨가 이러니까 이게 좀 보이네.
그래도 아주 더러운 날씨는 아니다 오늘. <laughs>
할머니 집 내.
지금 이제 막 벚꽃 피려는 때인데 여기는 아직 안 폈네.
어, 이것도 어떻게 어떻게 한강을 찍어야지 이게 얼마나 좋은지가 보이지.
한강은 저쪽으로 가면 좀 더 잘 볼 거야. 이쪽은 요 아파트 쪽이라 저쪽 들어가서 한번 봐봐. 들어가서 봐, 저기. 어, 가자. <laughs> 야, 너 왜 클라이밍 하고 있냐.
아쿠아리움 어딨어? 어디?
아니, 아쿠아리움은 좀 이따
요거 한 바퀴 돌고
들어가 들어가 보자.
글로 가. 어.
아빠도 어디 갔니? 어, 야, 유인아. 아, 정말.
야, 아빠 안 보인다. 아빠 떼놓고 가자. <laughs>
괜찮아.
저기 있네. 한강은 저쪽에서 더 잘 볼 거지.
네, 이렇게 식당들이 있는데 이백 명 제한해서 올려보낸다고 합니다. 아이들은 인원에 넣지 않는 것 같고요. 전에 한번 왔었는데 해질녘에나 저녁에 오면은 경치가 괜찮아요. 네, 뭐 무료 전망대 치고는 이 정도면 나쁘지 않죠? 뭐 한식도 있고 버거도 팔고. 네, 여기서 저희는 티타임을 갖고 오겠습니다.